따라서 성찬에 관한 말씀, 우리가 그 매, 매달 한 번씩 받는 성찬 예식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듣는 일도 중요하지만은 성찬을 받는 일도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는 거를 선포되는 말씀을 듣는다. 성찬을 받는 거를 하나님의 보여주시는 말씀을 받는다. 성찬에 관한 내용을 우리가 잘 알고 성찬을 받으면 성찬의 영적 유익을 누릴 수 있는데, 모르면 어떻게 되나? 모르면 그 유익도 없고 사실 뭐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른다고 하는 거는 자랑거리가 아닙니다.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성찬을 잘 준비하고 성찬 받는 날은 빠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해도 희한한 거는요, 성찬 받는 날 빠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잘 나와도 성찬 받는 날. 제가 보기에는요, 속는 겁니다. 마귀가 속이는 거죠. 그 우리는 성찬 받는 주간은 오히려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야, 한 달에 한 번 있는 이 성찬 받는 날은 내가 뭐 열일 제껴놓고 절대 빠지지 않는다. 이런 마음으로 와서 성찬도 받고 말씀도 받고 은혜도 받고 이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찬이 참 얼마나 중요한 의식인지 우리가 안다 그러면, 자, 전 성찬 주일날은 안 빠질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말하는 것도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확신이 없는 말, 또 하나는 확신이 있는 말. 어떤 사람이 말을 하는 거에 막 너무 막 자신 있게 막 얘기하면 그런 얘기 들으면 좀 믿어져요. 너무 자신 있게 얘기하니까 틀린 것도 막, 막 자신 있게. 근데 어떤 사람은 맞는 것도 자신 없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반대로. 그러면 맞는 건데 또 안 믿어져. 아, 이거 뭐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말은 뭐 이렇게 자신 없게 그렇게 이렇게 하나, 이런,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아니, 맞는 건데 말 끝을 자꾸 흐리는 겁니다. 이렇게. 음, 그, 그렇겠죠? 막 그러고.
하나님의 말씀은 이거는 그냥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 삶에 적용하면 항상 그대로 되는 말씀. 야, 진짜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사실인 겁니다. 사실. 그, 이 말씀이 살아 역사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설교자들이 설교할 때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예, 권위 또 말씀을 그냥 믿고 그냥 선포하면 되는 겁니다. 예, 말씀은 뭐 그대로 되는 거니까. 근데 이런 살아있는 그대로 되는 말씀을 선포하면서 선포한 사람이 자신이 없어. 자기가 이제 안 믿는 거죠. 자기도 확신이 없어. 그럼 말끝이 자꾸 흐려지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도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신 분들 잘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아이 뭐 새벽에 못 들으면 유튜브로 들으면 되지. 유튜브보다는요, 여기서 자리에서 현장에서 듣는 게 더 아주 생동감이 있습니다. 에, 사실은 이렇게 현장에서 이렇게 직접 담임 목사님 얼굴을 쳐다보면서 딱 듣는 게, 왜냐하면 설교라고 하는 게 꼭 그 이렇게 말로만 전달되는 게 아니거든요. 표정으로도 전달되고 또 그날 분위기에서도 전달되고 그런 거기 때문에 예수님이 성찬에 관한 이야기라니까 다툼이 일어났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성찬 얘기하니까 막 서로 막 에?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알아듣긴 들은 것 같아요. 뭐 내가 생명의 떡이다. 그러니까 알아듣긴 알아들었는데 핵심 파악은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듣기는 귀가 있으니까 듣긴 들었는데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니고데모도 예수님이 말씀하는데 못 알아듣잖아요. 거듭나야 된다. 그러니까 거듭나야 된다고 하는 말 자체는 알아들었어요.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니고데모에게 다시 태어난다니까 아니 뭐 말이 알아들었는데 내용을 못 알아듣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어머니 뱃속에 <laughs> 들어갔다가 다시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나이가 들었는데 뭐 이러고. 제가 며칠 전인가 우리 아들하고 우리 한 사람에게 서 있는데 당신 속에서 어떻게 이렇게 큰 사람이 나왔어? 내가 야 지금은 우리 아들이 당신보다 더 크다. 그런 생각을 이렇게 쳐다보면서, 그래요 우리 아들이요 우리 한 사람보다 더 큽니다. 어떻게 나왔나 몰라. 그런 생각을 이렇게 해봤는데, 아니 니고데모가 그러니까 거듭나야 된다니까 내가 어떻게 어머니 뱃속에 이렇게 다 큰 사람이 들어갔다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고 얘기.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못 알아듣는 거죠. 오늘도 여러분이 영적인 얘기를 들을 때 다 알아듣는 게 사실은 아닙니다. 다 얘기해줘도 다 못 알아듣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영적 지각이 열려서 전해지는 말씀이 이렇게 잘 들려지는 것도 은혜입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깨달아지는 게 은혜예요. 야, 막 은혜가 된다. 오늘 첫 번째 말씀은 성찬을 받는 사람. 성찬을 받는 사람은 어떻게 되냐? 마지막 날에 그를 다시 살리리라 그랬잖아요. 부활에 참여하게 된다는 겁니다. 성찬을 우리가 받는 사람, 반드시 우리 주님이 부활하시는 날, 재림하시는 날, 영광 중에 부활에 참여하는 영광을 얻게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참 이게 성찬을 받는 게, 성찬이 그러니까 부활의 표이기도 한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부활하냐? 아이, 주님이 성찬 받는 사람은 마지막 날에 살려준다고 지금 약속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믿고 받아야 되는 겁니다. 야, 이게 부활의 표다. 야, 이걸 먹음으로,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땐 여러분이 그냥 선포되는 말씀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아멘 하면 되는데, 이거는 하나님께서 받으면 마지막 날 다시 살려준다, 이렇게 약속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성찬을 받는 거가 얼마나 중요한 거냐. 마지막 날 내가 그를 다시 살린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라. 그러니까 성찬을 받으면 영생도 가졌고 우리가 부활에 참여하는 영광을 얻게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성찬은 무엇인가? 예, 여기 성찬은 무엇인가 하니까 참된 양식이요 참된 음료로다. 그렇게 딱 정답을 써놨어요. 성찬이 뭐냐? 참된 양식이요 참된 음료다. 세상의 모든 양식이 썩을 양식이요 썩을 음식이지만, 오늘도 제가 차 타고 오다가 우리 한 사람 이렇게 그 불 병에 있는 걸 하나, 제가 우리 한 사람한테 물을 사줬습니다. 물, 이렇게 제주 물. 그래갖고 다 쿠팡에 누르면요 착 옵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걸 몰랐는데 쿵 누르니까 탁, 뭐 비싸지도 않아요. 제주 물 탁. 아침마다 탁 하나 들고, 요즘은 나도 먹으라고 또. <clears throat> 근데 먹다 남은 물이 있어요, 거기. 아유, 먹다 남은 물이네? 우리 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내가 그거 좋은 물이야. 그 깨끗한 물이야. 아프리카에 그 정도 물이면, 이야, 이제 일급수라고 그래. 먹다 남았으니까 물론 조금 이렇게 뜯었으니까 좀 그, 그렇죠. 새 거보다야. 그런데 그래도 그 물이 얼마나 깨끗한 물입니까? 못 먹는 물도 아니에요, 사실. 근데 뭐 뜨거운 뭐 햇빛에 뭐 하루 정도 지나고 뭐 뜯었고 뭐.
근데 우리가 먹는 양식도 그렇고 물도 그렇고 다 우리가 변질되지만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떡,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이 물, 이 피, 이거는 참된 양식, 참된 음료라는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양식, 가장 좋은 음료라는 겁니다. 아멘도 안 하시네. 성찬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양식, 가장 좋은 음료라는 겁니다. 이걸 먹어야 돼요, 이거를. 더 좋은 양식, 더 좋은 음료가 없습니다. 아니, 어떤 양식을 먹으면 영생하겠어요? 어떤 양식을 먹으면 목마르지 않게 하겠어요? 근데 이 양식을 먹으면 영생하게 되고, 이 양식을 먹으면 생수, 기쁨이 우리에게 회복되는 은혜가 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야, 이 성찬이 참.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의미를 알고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더 중요한, 더 중요한 말씀 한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오늘 말씀의 하이라이트입니다. 하이라이트. 예? 오늘 말씀의 하이라이트. 예? 성경 구절을 한번 읽고 말씀을 생각하겠습니다. 오십육 절 말씀이요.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한다. 성찬을 받으면 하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요 말씀만 읽으면 이게 왜, 왜 그 오늘 읽은 말씀의 하이라이트, 이게 왜 중요하냐. 그리고 이 말씀을 가지고 연동되는 말씀을 모르면 우리가 아무 영적 유익이 없습니다. 근데 성찬을 받는 사람에게는 하나가 된다고 우리 주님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찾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찾아서 읽으세요. 다 같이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야, 이거 하나가 되는 게, 우리가 여기, 여기 말씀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지? 하나만 되면 무엇인지 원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어준다. 그러고 얘기했는데, 야, 이게 뭐 무엇이든지 원대로 구하라. 솔로몬에게만 너는 내게 구하라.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 성찬을 받는 사람들에게 무엇이든지 원대로 구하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이게 연동되는, 연동, 같이, 같이 연결되는 말씀인 겁니다. 여기 보니까 내 안에 거하면, 하나가 되면 무엇인지 원대로 구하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준다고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야, 근데 우리가 거기서 궁금증이 생겨. 어떻게 하나가 되지? 어떻게 예수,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을 수가 있지?
저도 그게 참 궁금했는데 요 오늘 성찬에 관한 말씀을 읽다가 야, 우리가 성찬을 알고 받기만 해도 성찬의 의미를, 성찬이 이런 의미가 담겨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받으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이 성찬은 보통 우리에게 중요한 게 마지막 날 우리가 부활하는 그 영, 부활의 표도 되지만은 또 참된 양식, 참된 음료도 되지만은 근데 이 성찬을 받는 사람에게는 기도 응답의 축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기 때문에 성찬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고, 아니 그건 뭐 기도 응답 받기 싫은 사람이야, 뭐 기도했는데 뭐 잘 뭐 안 되는 사람, 뭐 그런 사람이야 뭐 성찬 안 받아도 되지만 성찬을 우리가 잘 받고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되면 확신을 가지고, 왜? 내가 예수님 안에 하나가 됐으니까 성찬을 받으면서 그리고 무엇이 원하는 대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하나님이 그러시잖아요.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는데 성찬 받은 날 말씀을 떠올리면서 주여 무엇인지 원대로 구하라. 근데 내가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찬과 기도응답은 연동되고 있다는 겁니다. 떨어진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육 장에 나오고 십오 장에 나오니까 연결이 안 되니까 우리가 그랬는데 십오 장에 포도나무의 비유를 우리 주님 생각하면서 붙어 있어야 된다. 떨어지면 안 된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붙는 거죠? 성찬을 받으면 붙는다는 겁니다. 붙는다는 거. 예? 성찬은 왜, 왜 우리가 하나님하고 하나가 되고 연합하게 되고 붙게 되냐? 깨끗해지니까. 성찬을 참된 양식과 참된 음료를 먹으면서 우리가 정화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는 우리의 더러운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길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성찬을, 야, 내가 이 참된 양식, 참된 음료를 먹으면 내가 이렇게 거룩하게 되기도 하고 하나가 되기도 하고 거기에 기도응답의 비밀이 숨어 있다는 걸 생각하면 성찬 받는 날 빠져? 그러니까 성찬이 뭔지 모르니까 제가 맨날 성찬에 대한 설교만 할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성찬이 뭔지 모르니까, 야, 예배가 뭔지 모르니까 우리 성도들이 예배를 소홀히 하고, 성찬이 뭔지 모르니까 성찬을 소홀히 하고, 전도가 뭔지 모르니까 전도 안 하고 이런 겁니다. 하나하나 우리가 우리 주님이 말씀으로 하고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뜯어보면 전도함의 유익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고, 또 우리가 헌신함의 유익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고, 예배 드리는 의미가 얼마나, 성찬, 이게 다 은혜 받는 거, 은혜 받는, 은혜 받는 프로그램입니다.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헌신하고, 성찬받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할 때 바로 우리의 영성이 깨어나기도 하고 은혜를 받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은혜 받아야 된다고 얘기하는데 은혜를 어떻게 받는지를 모르나 봐요. 성찬만 잘 받아도 우리 주님의 은혜가 폭포수같이 쏟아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찬, 성찬은 우리가 그러니까 정말 귀하게 생각하고 이런 걸 알고 <clears throat> 받아야 될 예식이다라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찬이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귀한데 우리가 성찬의 의미를 잘 모르고 성찬을 받을 때가 많았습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에게 성찬의 의미를 잘 깨닫게 도와주시고 성찬 잘 받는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